새콤 쌉쌀한 자몽 껍질까지 활용하면 영양 2배. 하지만 농약과 왁스 때문에 걱정되셨죠? 걱정 마세요. 대한민국 식약처가 권장하는 가장 안전한 자몽 세척법 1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먼저 흐르는 물에 자몽을 살살 문지르면서 겉에 묻은 먼지나 흙을 가볍게 헹궈주세요. 자, 농약과 왁스 제거 핵심. 베이킹소다나 굵은 소금을 자몽에 뿌리고 손이나 부드러운 솔로 표면을 꼼꼼히 문질러 주세요. 끈적한 왁스와 잔류 농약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이제 흐르는 물에 2번에서 3번 정도 꼼꼼하게 헹궈주세요. 베이킹소다나 소금 잔여물 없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충분히 헹궈야 합니다. 더욱 안심하고 싶다면 넓은 볼에 물과 식초를 약간 넣고 자몽을 5분 정도 담가두세요. 이렇게 하면 살균 소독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답니다. 짜잔! 식약처가 권장하는 안전한 세척법으로 깨끗해진 자몽 완성! 이제 껍질까지 안심하고 자몽청, 자몽차, 샐러드에 활용해보세요. 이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